제19대 대통령 선출을 위한 재외국민 투표 첫날인 지난 25일 시애틀 워싱턴주 대학에 재학 중인 박민지 양이 워싱턴주 한인사회의 첫 투표자로 등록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또 어디 가서 이제 투표를 꼭 하고 놀러 가려고 오늘 아침에 가게 됐어요. 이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가 이제 되기를 <laughs> 바라는 마음에서.
워싱턴주 한인상공회의소 정연아 회장은 오늘 투표를 위해 첫 번째로 왔으나 멀리 워싱턴 대학에서 투표를 하러 온 박민지 양에게 첫 투표자의 기쁨을 양보했습니다.
아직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에 정말로 맞는 지금 현 상황에서 맞는 대통령을 뽑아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에서 일찍 왔습니다. <laughs> 한국이 아직은 북한이라는 큰 위협이 있기 때문에 한국의 안보 상황을 잘 지켜주시는 그런 대통령이 되셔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으로 투표를 했습니다.
총 3개의 지역 투표소는 워싱턴주 페더럴웨이 코엠티비홀, 린우드 베스트 웨스턴 호텔과 오레곤 한인회관에서 25일부터 6일간 오전 8시에서 오후 5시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시애틀 총영사관 관할 지역에서는 지금 현재 유권자 등록이 총 4,008명께서 유권자 등록을 해주셨고요. 지금 오늘부터 이제 투표가 시작되는데요. 투표하러 오실 때는 사진과 생년월일, 성명이 표시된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특히 영주권자분들은 영주권 카드 원본도 반드시 지참을 하셔야지 투표를 하실 수 있으니까 투표하러 오실 때는 꼭 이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재외선거가 실시되는 과거부터 재선거가 계속 실시된 게 아니라 2012년부터 재선거가 실시되고 있는데요. 재선거가 실시됨으로써 재외국민들의 권익신장이나 재외국민들의 그 의사 표현이 기회가 될 것이고요. 투표에 참여하심으로써 대한민국의 그 미래를 결정짓는 한 역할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유권자 등록을 하신 재외국민들께서는 반드시 투표에 참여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각 정당 후보의 공약 및 자세한 정보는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투표 당일 재외투표소 입구에도 팜플렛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KBS WATV 김용석입니다.